네, 짜잔! 네, 퍼플캣입니다. 네, 오늘 새벽에 ios6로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새벽부터 ios6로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아이패드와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폰을 ios6로 업데이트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자꾸 꺼지네요. 냉. 네, 제 아이패드입니다. 네, 설정으로 가보면, 네, 제가 지금 제일 기대하는 것은 제 New 아이패드에 시리가 깔리는지 안 깔리는지입니다. 네, New 아이패드도 네, 시리를 지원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면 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가보겠습니다. 짜잔! 네, 이 업데이트는 완전히 새로워진 애플이 디자인한 지도, 시리 기능, 페이스북 통합, 공유 사진 스트림, 페이스북 등을 포함한 200가지 이상의 새로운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 업데이트에 관하여 이번부터 이제 구글 지도가 아니라 애플 지도로 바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시리에 이런 개선 사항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시리를 써보지 않아가지고 네, 어떤 개선 사항이 있는지는 모르겠고요. 일단 시리를 써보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페이스북이 통합되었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공유 사진 스트림. 네, 이것은 선택한 사진을 사용자가 선택한 사람과 공유. 아, 네, 지금 저희가 New 아이패드나 아이폰에는 사진 스트림 기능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공유를 강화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맥이나 아이폰, 아이패드를 쓰시는 분들이 주위에 많으시면 이렇게 함께 사진을 공유할 수 있는 애플 월드를 만들 수 있군요. <laughs> 네, 그리고 페이스북 기능. 네, 이거는 항공사나 아니면 아니면 CGV 같은 영화관들이 같이 지원을 해줘야 되는 그런 기능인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와이파이를 켜지 않고서도 3G나 4G LTE 상에서도 페이스타임을 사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네, 이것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저는 한 번씩 네, 페이스타임을 쓰거든요. 네, 그때마다 제가 3G 상에서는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막 불편한 것들을 많이 느꼈었는데요. 네, 이제부터는 지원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네, 메일들이 뭐 개선되었다고 하고요. 뭐 사파리가 아이클라우드 탭을 포함하기로 하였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이쯤에서 업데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튠즈를 통해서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PC에 있는 아이튠즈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살짝 볼까요? 네, 짠! 아이고, 아유, 네. 제가 이렇게 해서 네, 이게 끝이 나면 네, New 아이패드와 연결해서 업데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퍼플캣입니다. 네, 이게 다운받는 속도가 무지 느리네요. 2.5, 2.6. 네, 평소 같으면 10.50MB 같은 경우에는 금방 받아버렸는데, 네, 이번에 iOS 업데이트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아이튠즈 업데이트를 하시느라고 지금 서버에 과부하가 걸리나 봅니다. 네, 하여튼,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번 iOS 6를 기대를 하시고 업데이트를 받는가 봅니다. 아이튠즈 업데이트가 끝나는 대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아이튠즈 업데이트가 끝났습니다. 네, 한참 걸렸어요. 네, 서버 상황이 좋지 않아서인지 한참 걸렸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아이패드를 꽂아보겠습니다. 자, 아이패드를 인식해라. 아이패드를 인식해라. 네, 드디어 아이패드를 인식했고, 네, 창이 떴습니다. 아이패드 소프트웨어 버전. 네, 지금 다운로드하고 아이패드를 업데이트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이거 하려고 제가 지금 아이튠즈 업데이트 했는데요. 네, 다운로드하고 업데이트 눌렀습니다. 네, 아이패드에서 구입한 항목이 있으며 아이튠즈 보관함으로 전송하지 않았습니다. 네, 계속 하시겠습니까? 네, 계속. 서버 접속 중입니다. 한참 걸릴지도 모릅니다. 네, 아이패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네, 아까 읽었던 거하고 똑같은 거죠? 네, 다음 약간을 읽어달라는 이야기고 일반적인 사항, 네, 동의합니다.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에이? 설마 20시간이 걸린 건 아니겠죠? 네, 이게 줄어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첫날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네, 이거 아이패드 상에서 보면 와이파이를 통해서 업데이트하는 기능도 있는데요. 그걸 했다가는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지금 초고속 강랜도 지금 이 모양인데 아이패드 상에서 설정으로 들어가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가서 거기서 바로 그 업데이트하기 단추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걸 했다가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이패드를 iOS6로 업데이트 하려고 하니까 시간 너무 많이 잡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디어 iOS 토렌트로 다운받아가지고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쓰기로 했습니다. 이분한테 도움을 받았는데요. 네, ARCADIA님. 네. 이분이 이렇게 토렌트 파일을 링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토렌트를 써가지고 하니까 짜자잔! 정말 5분도 안 돼가지고 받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받은 거는 New 아이패드 와이파이 버전하고, 네, 아이폰 4, 네, 업데이트 파일을 받았습니다. 네, 이분의 말에 의하면, Shift를 누르고 아이튠즈 업데이트 버튼을 누르면 된다라고 되어 있네요. 한번 해볼까요? 짜잔. 우선은 이거를 중지를 시키고 중단됨 삭제 하고, 제가 지금 아이패드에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거를 Shift를 누르고 업데이트를 눌러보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되는군요. 이거니까 아이패드, 네, New 아이패드를 선택하고 열기. 아이패드를 업데이트한 후에 애플과 업데이트를 확인할 것입니다. 업데이트! 짜잔! 왠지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낮 동안 이거 업데이트 파일을 받는다고 막 지쳐가지고 포기하고 다른 일을 하다가 다시 저녁에 와가지고 업데이트 하는 중인데요. 낮에 토렌트로 받았으면 벌써 끝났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저녁에 와서 이렇게 토렌트를 받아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제 아이패드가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낮에 그렇게 오래 기다렸었는데요. 네, 토렌트로 받으니까 순식간이더군요. 5분도 안 걸린 것 같습니다.
오! 오! 끝났나요? 볼까요? 뭐지? 아이패드가 성공적으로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이제 몇 가지 단계만 더 거치면 모두 완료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계속을 눌러보겠습니다. 아이클라우드, 아이메시지 및 페이스타임 설정을 완료하려면 암호를 입력하십시오. 네. 제 암호를 짠! 이용 약관 동의하겠습니다. 동의합니다. 아이클라우드 설정 업데이트 중. 당연히 시리를 사용하려고 업데이트를 하는 거죠. 시리 사용! 그 다음에 다음. 아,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아이패드 사용 시작하기. 짜잔! 시리는 어디 있는 걸까요? 시리야, 어딨니?